안녕하세요, 공기프로젝트입니다. 공기프로젝트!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공기프로젝트의 의미를 다 아시겠죠? 네, 그럼 어디 말 한번 나온 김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아세이 공, 유세기 공! 공! 죄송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공포영화 기살리기 프로젝트, 공기 프로젝트의 두 번째 공포영화 리뷰 한번 시작해볼까요? 마녀 소재의 공포영화 하면 어떤 작품들이 떠오르시나요? 서스페리아, 블레어 위치 등이 떠오를 것입니다. 만약 저에게 한 작품만 꼽으라고 한다면 마녀 소재 영화 중에서 가장 실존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 로버트 에거스 감독의 이천십오 년작 더 위치를 한치의 망설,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로버트 에거스 감독의 더 위치를 꼽을 것입니다. 이 어마무시한 작품으로 썬댄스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수상한 로버트 에거스 감독의 신작이자 두 번째 장편 공포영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라이트하우스. 라이트하우스. 가벼운 집이란 뜻이 아닙니다. Lighthouse. 등대란 뜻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에브라임 윈슬로우는 사 주간 계약직으로 등대 일을 하기 위해 뉴 잉글랜드 연안의 고립된 섬으로 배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와 함께 들어간 선임 토마스 웨이크라는 노인은 첫날부터 윈슬로우에게 가혹하게 굴며 괴롭힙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에서인지 등대 꼭대기의 전등만은 자신이 관리한다며 절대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허드렛 일만 윈슬로우에게 시킵니다. 윈슬로우는 시간이 갈수록 두 사람밖에 없는 이 고립된 섬에서 외롭고 혹독한 시간을 보내며 점점 기이한 광경인지 환영인지 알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신경을 긁던 불길한 갈매기를 죽이게 되고 그 후 갑자기 거친 폭풍우가 몰아치게 됩니다. 배는 끊기고 식량은 떨어지고 이 두 사람은 완전히 고립되어 팽팽한 긴장감 속에 점점 미쳐가게 됩니다. 와우, 와 이거 진짜 쪼! 오랜만에 저의 눈과 귀가 제대로 호강한 느낌입니다. 이거 무슨 저의 눈과 귀의 생일인가요? 죄송합니다. 다시 영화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영화 속의 배우는 사실상 단 두 명, 에브라임 윈슬로와 토마스 웨이크. 심지어 흑백 영화의 이인극인데 이렇게 흥미로울 수가 있나요? 영화 속 배경인 천팔백 년대의 느낌을 내기 위해 천구백 년도 초에 주로 사용되었던 일 점 일구 대 일 화면 비율의 특수 필터를 사용하여 촬영되었습니다. 그로테스크하면서도 신화적이기도 하고 과장된 스타일리시한 연출을 보여주는 이 작품은 전작인 더 위치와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줍니다. 흑백 영화의 이인극, 이 영화를 대표할 수 있는 이 두 단어만 들으면 영화가 지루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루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영상은 옛날 느낌을 한껏 살린 레트로한 흑백 화면을 보여주지만 사운드는 현대적이고 감각적이어서 마치 눈은 과거를 보고 귀는 현재를 듣는 특별한 느낌이 있습니다. 둘째, 압도적인 영상미와 사운드입니다. 성격이 서로 완전히 상극인 윈슬로와 웨이크, 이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치를 떠는 고독과 외로움에 이성을 잃을 수밖에 없는 완전히 고립된 섬, 환각과 현실을 오가면서 보여주는 미스테리하면서도 그로테스크한 영상미는 눈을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계속 빨려 들어가시 보게 되는 것이죠. 참고로 영화 속에 나오는 등대를 비롯한 모든 건물은 영화를 위해 실제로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셋째, 주인공 두 배우의 소름 끼치는 연기력입니다. 영화 자체가 주는 재미를 떠나서 특정 배우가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여 배우의 연기를 보는 별도의 재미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영화가 그렇습니다. 심지어 두 명입니다. 로버트 패틴슨과 윌렘 데포. 영화를 보고 나서도 머릿속에 잔상이 진하게 남을 엄청난 수준의 광기 어린 연기를 보여줍니다. 두 사람의 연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러닝타임을 채우고도 남습니다. 윌렘 데포의 연기력이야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반면에 로버트 패틴슨은 아시다시피 트와일라잇 시리즈를 통해 일약 스타덤에 올랐지만 당시 부족한 연기력으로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후로는 상업영화는 철저히 배제한 채 인디영화, 예술영화에만 출연해왔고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면서 연기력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리고 십 년이 지난 지금 라이트하우스에서는 이천팔 년작 트와일라잇의 에드워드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의 연기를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서 로버트 패틴슨의 현재와 과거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이 두 사... 아이 참 또 이러네 또. 옆으로 옆으로. 에헤이 같이 움직이지 말고 좌우로 벌어져야지. 오케이, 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더 더 더. 오케이. 네, 눈빛부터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 영화 이야기는 매우 독창적이어서 어디까지 현실이고 환영인지 계속 추측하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다만 이야기를 너무 해석하려 들지 않고 보이는 대로 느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독의 의도 또한 여러 인터뷰에서 볼 수 있듯이 명확하게 설명을 하기보다는 관객들이 어느 정도 의문점을 가진 채 영화관을 떠나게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어디까지의 진실이고 어디까지 환영인지 판단하는 것은 오로지 관객의 몫이며 정답은 따로 없습니다. 몇몇 장면은 너무나도 강렬해서 한동안 잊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로테스크하지만 크게 잔인한 장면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 있는 인디 공포 영화이며 예술 영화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대중공포 영화의 오락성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대중공포 영화가 아니라고 해서 지루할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신선함이 있으며 특수효과 범벅의 현대 공포 영화들이 주는 재미와는 또 다른 라이트하우스가 주는 실험성과 독창성의 재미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거스 감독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하자면 유전, 미드소마를 연출한 아리 에스터 감독도 참 좋아하지만 에거스 감독에 대한 애정도 참 큽니다. 두 사람의 연출 방식은 다르지만 발자취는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아리 에스터 감독은 유전으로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더 대중적인 공포영화를 만들 수도 있었지만 더 많은 자본으로 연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자 오히려 훨씬 더 실험적인 미드소마를 연출하여 자신의 세계를 더욱 노골적으로 펼쳤다는 사실이 정말 멋있게 다가왔습니다. 에거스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오 년 더 위치라는 작품으로 썬댄스 영화제 감독상을 받으며 이름을 알렸고 상업 영화를 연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마찬가지로 자신의 예술 세계를 펼치기 위해 더 많은 자본으로 오히려 더 마이너한 장르로 깊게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런 창작가로서의 뚜렷한 정체성과 확고한 예술 세계가 있기 때문에 이천 년대 공포영화사에 뚜렷한 족적을 남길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라이트하우스를 보시고 특별한 재미와 영감을 얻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감상하신 분들은 감상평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